역대급 논란 속에 주목받고 있는 대한민국 축구대표팀이 지난 이십일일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린 이천이십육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지역 이 차 예선 태국과의 홈경기에서 일 대 일로 비겼습니다. 대표팀 초유의 주장에 대한 막내의 하극상 논란, 무능력의 상징이 된 클린스만 감독의 해임, 국민들의 대한축구협회장에 대한 사퇴 압박 등 현재의 대한민국 축구대표팀은 가장 많은 해외파를 보유했다는 사실에 근거해 역대 가장 수준 높은 팀이라는 평가를 받기도 했었지만 최근 들어서는 가장 많은 졸전을 펼치는 팀이라는 오명을 얻게 되었습니다. 일부에서는 신뢰하지 못하는 피파 랭킹으로 모든 것을 대변할 수는 없겠지만 피파 랭킹 이십이 위의 대한민국은 백일 위인 태국을 맞아 초반부터 태국의 강한 압박에 정신을 못 차리며 수차례 위기 순간들을 노출했습니다. 하지만 어느덧 정신을 차린 대한민국 선수들은 정상적인 경기를 운영하며 주도권을 찾아왔고 전반 사십이 분 이재성의 cutback을 받은 손흥민이 논스톱 슛으로 선제골을 터뜨려 승리를 기대하게 했습니다. 최근의 상황을 감안해서 보자면 후반 초반까지 우리 선수들은 그리 나쁘지는 않은 경기력을 어느 정도 유지하기는 했지만 연이은 결정력 부재로 인해 추가골에는 실패했고 결국 후반 십육 분 태국에게 골을 내주며 경기는 일 대 일 무승부로 마치게 되었습니다. 상당한 전력차와 홈경기라는 점을 감안했을 때 또한 감독의 경질 이후 첫 경기라는 점 역시 적지 않은 동기부여가 되었겠지만 대폭 변화된 선발 엔트리와 예상보다 상당히 강했던 태국의 전방 압박과 유기적인 움직임으로 인해 대한민국 선수들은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했습니다. 역대 최고령으로 국가대표팀에 뽑혀 선발로 A매치 데뷔전까지 치른 주민규는 전반에는 상당히 준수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큰 키는 아니지만 탁월한 떡대를 바탕으로 상대적으로 왜소한 태국 수비수들 사이에서 확실한 존재감을 보이며 볼을 지키고 동료들에게 이어줘 박수받을 만한 데뷔전 활약을 보여줬지만 후반전에는 초반부터 상당히 둔한 모습을 보여 절반의 합격점을 받은 후 결국 조규성으로 교체됐습니다. 하지만 교체로 들어온 조규성은 평소 자랑으로 여겨졌던 활동량을 보이기는커녕 스스로 고립된 위치에 찾아 들어가거나 자신보다 왜소하고 작은 태국 선수들을 상대로 공중볼 경합에서도 밀리는 등 상당히 아쉬운 모습만 보이며 경기를 마무리했습니다. 전반에는 공격진에서 단연 정우영이 돋보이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지난 아시안게임의 득점왕답게 너무나도 가벼운 움직임을 보여 오히려 동료들이 그의 템포를 따라가지 못할 정도였지만 아쉽게도 후반전에는 교체 아웃되어 골 사냥에는 실패했습니다. 또한 장기인 활동량을 바탕으로 오랜만에 대표팀에서 눈에 띄는 활약을 보인 이재성은 결국 손흥민의 골까지 어시스트했습니다. 하지만 선발로 출전한 선수들이나 교체로 들어온 선수들 역시 대부분 손발이 안 맞는 듯 자주 실수를 연발하며 상대에게 볼을 내주었고 특히나 상대 박스 근처에서는 제대로 된 찬스를 만들지 못해 결국 한 골을 넣는 데 그쳤습니다.
이번 경기에서는 주민규와 정우영 등 일부 선수들의 교체 타이밍은 물론 선발 엔트리에 있어서 상당히 아쉬운 점이 있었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오랜만에 대표팀에 승선한 백승호에 대한 기대감을 표출하며 처음으로 성인 대표팀에 합류한 정호연을 백승호에 대한 파트너로 예상하고 기대한 바 있었는데요. 혹시나 첫 대표팀 발탁으로 인해 정호연에 대한 경험 부족이 문제였다면 수비형 미드필더 역할이 가능한 박진섭이나 이명재 등도 충분히 고려해볼 수 있었을 텐데 황선홍 감독이 너무 태국을 쉽게 생각했었던 건지 비슷한 성향의 백승호와 황인범을 함께 중앙에 위치시켜 미드필더와 수비 간격에서의 밸런스가 무너져 결국 실점에까지 이르게 된 것으로 보였습니다. 전체적으로 우리 선수들은 짧은 준비 기간이 문제가 된 것이었는지 아직은 손발이 제대로 맞지 않는 모습을 보이며 생각보다 많은 실수를 범했고 팬들이 원하는 경기력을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특히나 파란색 유니폼을 입은 태국 선수들이 철통 같은 수비로 우리 선수들의 공격을 막는 모습을 보고 있자니 우리 선수들이 못하는 것인지 그들이 잘해서인지 마치 이탈리아 아주리 군단의 수비를 뚫기 위해 끊임없이 두드리는 모습으로 느껴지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실상은 하늘과 땅 차이의 전력차를 보이는 두 팀 간의 경기였다는 점에 고개를 들 수 없을 정도의 실망감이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그래도 관중석에서는 대표팀 선수들에 대한 끊임없는 응원을 이어갔으며 경기를 마친 뒤에도 선수들에게 박수를 치며 다음을 기약하게 했습니다. 하지만 경기 도중이나 마무리된 후에도 축구팬들은 간간이 정몽규 아웃, 정몽규 사퇴를 외치며 대한민국 축구의 변화에 대한 간절한 소망을 나타내기도 했습니다. 영상을 제작하며 정몽규 회장에 대한 사진을 찾던 중 예전보다 상당히 두꺼워져 보이는 얼굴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이것이 과연 저만의 생각일까요? 도대체 이러한 상황에서도 버틸 수 있다는 것은 하나의 능력으로 봐도 될 정도인 것 같기도 합니다. 이번 태국과의 경기가 결과는 물론 경기력에서도 특별한 감동을 주지 못하자 일부 팬들 사이에서는 감독은 물론 선수들에 대한 불신까지 드러내며 클린스만 감독이 문제가 아니었다. 돈 벌고 성공하더니 다들 배가 불렀다. 이대로라면 누가 감독으로 와도 결과는 똑같다라는 등 선수들의 국가대표로서의 자세에 대해서도 지적하고 있기도 합니다. 하지만 아직 여전히 어수선한 대표팀의 분위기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나름 최선을 다하고 있는 선수들에게 당분간은 응원과 박수만 보내자는 의견 또한 적지 않은 상황이기도 합니다. 우선은 두 경기만 맡기로 한 황선홍 감독이 원정팀에게는 지옥과도 같기로 유명한 이십육 일의 태국 원정 경기에서는 어떠한 모습을 보여주게 될까요? 아시안게임에서 금메달이라는 업적으로 그동안의 부진을 털어내며 감독으로서의 능력을 증명하기도 했지만 여전히 일부에서는 황선홍 감독의 능력에 대해 신뢰를 보내고 있지 않는 모습입니다. 그가 진정으로 원하는 대한민국 성인 대표팀을 이끌고 월드컵에 출전하는 꿈을 이루고자 한다면 임시 감독으로서 부여받은 마지막 기회인 태국 원정에서 확실한 팬들의 눈도장을 받지 않는 이상 현재의 축구 팬들의 여론을 잠재우기는 힘들어 보입니다.
그와는 별개로 어쨌든 논란의 주인공 이강인과 손흥민을 비롯한 대표팀 선수들이 다시 함께 그라운드 위에서 땀을 흘리고 경기를 하고 있는 모습에 응원과 박수를 치며 다음 경기는 더 좋은 모습으로 팬들의 기대에 부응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